다음으로는 로그 분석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로그 분석 서비스인 Logging Analytics라는 오라클 클라우드 서비스가 있는데요. Microservice 기반의 이제 cloud native 환경에서는 여러 가지 이 복잡한 서비스들의 성능과 관리를 위해서 이 로그나 tracing 정보, 그다음에 분석을 해야 되는 여러 가지 이런 것들이 고민이 되고 있어요. 이와 관련해서 저희가 이제 관찰성이란 용어가 이제 나오기 시작하는데요. 저희가 영어로는 observability라고 하죠. 오라클에서도 지난 가을 오라클 Cloud Observability and Management Platform 이러한 서비스가 발표가 되었고요. 오늘 말씀드리는 내용은 그 중에서 logging에 대한 분석, logging 분석 서비스에 대한 내용인데, 오라클의 Logging Analytics 서비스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오라클 Cloud Observability and Management Platform 안에 있는 서비스들이고요. 그러한 서비스들은 옆에 웹페이지상에 나타난 것처럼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플리케이션 성능 모니터링 관련된 것, 데이터베이스 관리, logging, 그러한 logging을 또 분석하는 것, 모니터링하는 것, 이렇게 여러 가지 서비스들이 있고요. 그 중에서 앞서 말씀드린 내용처럼 Logging Analytics는 또 이 SQL query에 기반한 데이터베이스 instance 레코드 정보를 추출하게 되는데, 이를 지원하는 데이터베이스로 이제 원래 오라클 데이터베이스와 오라클 데이터베이스의 pluggable DB라고 하는 PDB 타입, MySQL과 함께 마이크로소프트 SQL 서버 instance도 추가되었다라는 그러한 내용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